이거, 이거 안 해요?
네. 까미야 미안.
오, 소리 낸다. 오, 심기 불편해 지금 까미.
아,
와, 오, 우와!
와, 진짜 무슨 알이 이렇게 많아요?
까미야 미안해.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다섯, 열다섯 개. <gasps>
요렇게 줄을 꺼놓은 거는 품은 지 며칠 된 거예요.
네.
요놈들은 이제 어제 오늘 이제 놓은 거.
어.
그래서 요놈들만 우리가 가져가는 거죠.
이거 신선한 건 우리가 먹을게. 고마워.
미안.
응.
야, 진짜 갑자기 모르는 사람 와가지고 까미가 놀랐겠는데 잘 먹을게 까미야. 따뜻하게 품느라 고생했다 진짜. 많다. 응.
지금 이제 유채가 많이 있으니까 유채나무.
유채?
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얘네 지금 이거 서리 맞은 거 아닙니까?
네, 요렇게 서리 맞은 게 당도도 올라가고 맛있어요.
네. 오. 저도 이제 이게 워낙에 제주도가 유명하잖아요.
네.
예. 근데 이, 여기도 이게 가능하네요.
네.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해마다 해요.
예.
해마다 구월 말이나 시월쯤 되면은 이걸 심는데 얘네들이 엄청 일찍 펴가지고 벌 먹이도 되고 또 이제 음, 제 아이들이 와서 또 여기서 재밌게 놀다 가기도 하고.
해마다? 예. 예. 아.